오늘은 전주를 갑니다. 갑자기 여행 가자 해가지고 갑자기 숙소 잡고 이렇게 덥네. 어제 갑자기 숙소 잡고 숙소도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 일단 좋아 보이는데 했긴 했는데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잡았고 지금 11시 58분 늦게 출발하려고요. 일찍 가면 저희는 하는 게 없어요. 하는 게 없어서. 그럼 출발하고 다시 킬게요. 아라한 호텔. 가자.
해야지.
응. 해야지. 그러게.
11층까지 있어.
팽. 하이. 뭐지? 바지만 커플. 좀 떨어져 있네 다. <gasps> 뭐야? 왜 이렇게 커? 엄청 큰데? 아니? 뭔가 넓다.
뭐야?
뭐지? 우와. 에이?
우와, 이것도 우와, 이거 예쁘다.
우와. 이거는 뭐야? 화장실 따로 있고. 샤워실, 화장실 이렇게 따로 있다, 자기. 여기 화장실이고 여기 샤워실. 욕실 따로 이렇게 있는데? 욕조도 따로 있고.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자기 어이구, 이거 조심해야겠다. 자기 화장실 갈라는지 몰랐지. 우와. 짱 좋다. 좋아요. 유지를 잘한 건지 새로 지은 건지.
알지.
<laughs> 한번 처음 와봐서 아무것도 몰라.
처음 와봤는데.
뭐? <laughs> 다시 한번 말해. <laughs> 카메라 앞에 다시 한번 말해. 왜 말을 안 해?
아니야.
아동용 한복 입으라고 얘기했잖아.
아니야, 난 한 적 없는데.
거짓말 좀 하지 마, 좀. 이거 입으라는 거잖아, 지금.
<laughs> 맞아.
이 사이즈 입으라는 거야?
맞아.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뭘 꺼질라 그래.
누가 봐도 둘 다 술 취한 것 같아. 편의점에 갑니다요. 왜 초점이 안 맞지? 내가 비가 와서 초점이 안 맞나? 어두워서 초점이 안 맞나?
어느 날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가 나 다시 만나 그날을 기다리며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
왜 그래 날 슬프게 해.
하얘졌어 나 지금.
아니, 난 빨개.
<laughs> 아니 그냥 안 빨간데 술 취한 사람. <laughs>
가까이 가니.
아니야, 오늘 아이스크림 안 먹어?
안녕.
안녕하세요.
왜?
그냥 웃겨서 본 거야.
우리가 소주를 먹었잖아.
응.
근데 여기서 맥주를 먹으니까 항상 취하더라고.
그치. 이걸 먹어야 돼?
응.
무슨 논리지? 소주를 마시면 되잖아.
아니야, 소주는
아니 소주를 마시면 되잖아. 소주를 마셨어.
달라. 레드를 먹자. 어때? 먹을래?
<laughs> 난 근데 진짜 신라면 뭐 작은 거 질리지. 우리 진짜 옛날 사람이다. 저렇게 불닭 이런 것도 있는데 안 먹잖아.
아니, 전혀 안 먹지.
아니 왜 안 웃어?
제일 놀라야 게 자기한테 무기가 실려서.
아니 왜 그렇게, 아니 진짜 왜 그렇게 웃어? 나 해봐. 아 무서운데 근데 자기 나 죽일 것 같아.
이거만 해도 끝 아니야?
너무 웃겨서 참.
살게.
자기야 나 방금 진짜 죽을 뻔했어. 밥집을 찾아봅시다.
땡.
이 정도면 피해 여행 아니야?
맞아.
<laughs> 숙소만 정하고 아무것도 정한 게 없어. <laughs> 어제도 그나마 좀 찾고 갔는데도 딴 술집까지 해가지고 딴 데 가.
맞아.
근데 거기 진짜 맛있었어. 자기가 잘 골랐어.
응.
일단 밥을 먹고 뭘 해야 되니까.
맞아.
엄마 밥 줘. 맛있게 먹어.
응, 아니 맛있게 먹어.
하나, 둘, 셋. <laughs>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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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뭐라고 했어? 설명을.
알바카요. 알바카. 알바카.
아, 맞네. 이렇게 했어. <laughs>
뭐지? 이건 언제 찍었지?
응?
이건 언제 나 찍었지?
이게 뭐야?
이때 봐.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둘 다 다음에. <laughs> 줄무늬 몽구스. 자기 닮았어.
뭐?
<laughs> 자기 저기 개코웃음이 맞지?
응.
<laughs> 속으로 가인이 닮았어 하고 있었지. <laughs> 자기 한번 <laughs> 뭐 내가 불곰이야?
불곰도 있다, 불곰.
<laughs> 이쁘다. 근데 가족끼리 놀러 오기 좋겠다 진짜. 자기 있다. 기니피그.
옆에 자기야.
<laughs>
아, 쟤는 되게 웃기게 생겼어, 이미.
내가 웃기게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laughs>
아니, 편의점도 있어. 짱 크다. 엄청 큰데?
와.
동물이 없는데? 아, 다주 있다, 다주.
응?
다주. 아프리카 폰이라고 짧은 말이 있다. 어디지?
저 얼룩말 짧. 똥 냄새 나. <laughs> 많이 나는데. 오. 오.
다 큰 거 아니야?
진짜 크다, 쟤.
응.
우와. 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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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재밌게 노네.
쟤는 혼자 있는데. 도망간다, 자기.
해가 뜬다.
어.
가면서 먹자. 응.
<laughs> 안 돼.
응. 맛있네?
응, 맛있네.
응. 응? 응?
응, 맛있네.
응.
맛있네.
응.
<laughs>